그래서 어, 피타고라스 정리와 이제 평면도형. 평면도형이라는 건 뭐지? 넌, 넌 입체도형도 배웠죠? 중등 때? 그 부피 같은 거 말고 평면도형은 그냥 그, 그 종이 위에다가 삼각형, 뭐 사각형, 뭐 원, 뭐 이런 애들의 도형을 그려서 하는 거다. 지금 여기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게 뭐지? 사각형의 대각선, 이게 직각일 때 대각선, <laughs> 대각선의 길이를 A, B 이걸로 구한다고 했죠? 그래서 A, B, C 이렇게 되면 A제곱 플러스 B의 제곱은 C의 제곱. 이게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응용하는 방법이다. 이런 걸 했었어요. 자, 그러면 요거를 가지고 이제 도형을 할 텐데, 기본적으로 도형을 배울 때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사각형은요, 그러니까 모든 각형, 이게 사각형뿐만 아니라 삼각형, 이 아니 이거 오각형, 그 다음에 뭐 육각형, 모든 각형은, 모든 각형이라는 애들은 삼각형으로 만들어줄 수 있어요. 삼각형으로 다 쪼갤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쪼개면 삼각형 두 개 나오죠? 이렇게 쪼개면 세 개 나오죠? 이렇게 하면 네 개 나오죠? 그러니까 모든 도형은 다 삼각형을 만들어줄 수 있어. 또 이렇게 쪼갤 수도 있고 다르게 쪼갤 수 있는 방법도 있는데, 가운데 점을 빵 찍고, 가운데 점을 빵 찍고 모서리 꼭지점에 다 이렇게 선을 이렇게 긋는 방식으로도 삼각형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그러면 네 개 나오지? 여기서 점을 딱 찍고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나오죠? 여기서 점 찍고 이렇게 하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나온다. 그래서 육각형이면 여섯 개, 사각형이면 네 개, 오각형이면 다섯 개, 이렇게 몇 각형이다 그러면 그 개수에 맞게 삼, 삼각형을 만들어 주시면 돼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도형은 이렇게 될 수 있고, 이제 이 중에서 음, 직각 삼각형을 만들 수 있는 거면 무조건 피타고라스를 쓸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음, 얘가 정사각형이었다면, 정사각형이었다면 요렇게도 직각 삼각형이 하나 되고, 요렇게도 여기가 수직이니까 직각 삼각형 이렇게 네 개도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정오각형이라고 생각을 해보자. 정오각형은 없네요. 정오각형 없는데 정육각형은 있어요. 이렇게 생각했을 때 얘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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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면 얘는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지잖아. 그죠? 이런 개념을 쓰시면 돼요. 정육각형은 좀 특이하게 여기서 점 찍어서 이렇게 하면 이게 정삼각형이 되는, 되거든요. 이게 정, 그림은 아닌데 <laughs> 그림 좀 많이 아닌데 근데, 근데 원래는 여기 변이랑 여기 변, 여기 변이 다 같은 정삼각형이 만들어져요. 뭐 이런 성질을 좀 알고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렇다. 그래서 일단 정삼각형부터 한번 좀 해보면 이렇게 되죠. 음, 삼각형 인데 얘가 정삼각형이야. 그러면 이렇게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잖아요. 그러니까 직각으로 이렇게 내려지는 거죠. 그죠?
네.
그러면 얘가 직각삼각형이 됐으니까 얘랑 얘랑 얘는 피타고라스의 정리로 정, 식, 어, 변의 길이를 정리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어요. 그럼 얘를 내가 A라고 하면 얘가 B라고 하면 얘가 C니까 A제곱, B제곱, C제곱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근데 정삼각형은 여기가 육십 도고요. 여기가 삼십 도가 항상 되는 거지?
아,
그죠? 그럼 선생님이 이거 몇 대 몇 대 몇이라고 그랬어?
일 대 일 대 일 대
음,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 대 일 대 루트 삼. 이렇게 길이의 비가 생깁니다. 그러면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이 변의 길이가, 이 변의 길이가 오야. 그럼 여기는 몇이야?
어,
정삼각형, 이거는 기본 공식이고 얘가 만약 오면 얘는 반이잖아요. 그래서 얘는 이분의 오야. 여기까지 길이가. 그죠?
네, 왜요?
다시. 삼각형에서 여기가 육십 도고 삼십 도고 이게 정삼각형이야.
네.
직각이잖아요. 그럼 길이의 비가 이 대 일 대 루트 삼의 비가 나오는 거잖아요. 비가. 근데 내가 만약에 요게 이가 아니라 오라고 해봐요.
아,
그럼 여기는 이분의 오가 되는 거지.
아,
반이니까. 그죠? 그럼 얘는 몇이야? 높이는
이게 루트 삼.
이분의 오 루트 삼. 다시. 여기가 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 일 대 루트 삼의 관계니까 일에다가 일이 이분의 오가 되면요. 얘는 일에다 루, 이분의 루트 삼을 곱해, 곱하면 되는 거죠. 이해돼요? 이게 좀 어려울 수 있나? 자, 다시 쉬운 걸로 해보자. 얘가 정삼각형이 있는데 여기 길이가요 사야. 여긴 몇이야? 절반은
음,
절반인데?
<laughs> 이십.
<laughs> 여기는
음, 어,
어? 이 대 일 대 루트 삼이잖아. 그러니까 요 작은 변에다가 루트 삼만 곱하면 되는 거야. 그럼 높이가 되는 거야. 이니까?
삼,
그렇지. 이 루트 삼. 이렇게 하는 거야. 여기는 반이고 여긴 두 배다. 아니, 그러니까 여기, 아니, 미안. 여기에 반이고 여기는 루트 삼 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항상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다시 하나만 더 해보자. 여기가 칠이야. 그럼 여긴 몇이야? 이 정삼각형이야. 여기 몇이야?
이분의 칠.
이분의 칠이야. 그럼 여기는?
<clears throat> 이분의 칠, 삼.
그렇지. 이분의 칠 루트 삼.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알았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 자, 그래서 정삼각형의 넓이와 높이를 구할 때는 이렇게 방금 한 대로, 그러니까 한 변의 길이의 관계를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정삼각형이 있다고 했을 때 요거를 한 변을 A라고 한다. 그리고 보통 높이는 H라고 쓰죠. 그러면 H는 몇 A라고 표현할 수 있어? H는 방금의 방식, 방식으로 하면.
이분의 A 두
그렇지. 이분의 A 루트 삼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이해됐죠? 어, 좋아. 근데 좀 모양이 좀 이상하니까 요거는 요렇게도 쓸 수 있어. 이분의 루트 삼 A라고도 쓸 수 있다. 그치? 숫자를 이렇게 정리해서 어, 요렇게 일단 요렇게 외우세요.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는 넓이를 구하면 <clears throat> 넓이는 이분의 일 곱하기 H, 그러니까 밑변을 먼저 곱해야지. A 곱하기 이분의 A 루트 삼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지.
네.
그래서 얘는 사분의 루트 삼 A의 제곱 이렇게 쓸 수 있다. 그죠? 네. 그래서 요건 공식인데 선생님은 굳이 요건 외우지 않았고 요 정도는 기억해둘 필요가 있어요. 요거 알면 요거 바로 나오니까. 어? 어, 네, 그렇게 하시면 되겠다. 자, 요거는 각형은 별로 어렵지 않으니까 요거는 기억만 하시고요. 지난 시간에 했던 공식 잠깐만 복습을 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각형이요?
이건 쓰셔야 돼요. 요거 예시, 예시 방금 뭐 다 기억했지만 각형은 이건 알고 있었던 거지? 응?